자, 오늘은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이런 제목의 말씀 받겠습니다. 어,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에스겔, 다니엘 이런 이제 구약의 예언서를 보면 이제 희망찬 말씀도 들어있지만 예, 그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순종하지 않아서 나라가 망해서 이제 포로기 사십 년을 지낸다는 그런 이제 슬픈 말씀이 있거든요. 예, 그런데 나타나는 이제 현상은 이제 우리가 나라가 완전 망했는데 어, 에스겔이나 다니엘 이런 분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를 주셨단 말이에요. 이 기간이 차면 이제 칠십 년 기간인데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 유수라고 하는 이 기간 칠십 년이지만 앞으로 칠십 년 후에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건져주심, 포로에서 너희들이 자유하게 될 것이고 다시 너희들은 고국으로 돌아가게 될 거다라는 것을 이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그냥 단순히 이제 포로가 됐고 나라가 망한 것만 생각해서 마음에 아주 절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고 있는 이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다 건져 주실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하셨다 할지라도 우리는 꼭 기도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뭐 하나님이 건져 주신다면 우리 기도 안 해도 되잖아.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신다면 우리 기도하지 않아도 되잖아. 이럴 수 있는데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 주시지만 너희들은 꼭 구하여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특히 오늘 삼십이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봤는데 이십오 절을 말씀을 보시면 아주 참 좋은 말씀이 있습니다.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맑은 물은 보혈의 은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부분이지요. 이거를 예수님이 오시기 수백 년 전에 이걸 예언으로 주신 말씀인데 맑은 물로 너희를 씻어주실 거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바벨론에서 우리가 건짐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칠십 년 후에 우리가 해방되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정결한 자로 만들어주시는 보혈의 은총은 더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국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 그러니까 민족이 해방되는 것보다 더 귀한 게 뭐냐? 돌아가서 하나님을 복되게 섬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은총 받은 것이 더 귀하다는 겁니다. 다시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아무리 건져 주어도 바르게 살지 못한다면 건짐받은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단 말이죠. 주님이 씻어주신다 할지라도, 건져줬다 할지라도, 가난해서 건짐받고 병고침을 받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기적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모든 답답한 것에서 우리가 건짐받는다 할지라도 건짐받고 난 후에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없다고 한다면 건짐받은 것이 뭐 그렇게 놀라운 것이냐는 거예요. 건짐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규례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야 그게 귀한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는 게 많습니다. 하나님, 이것도 좀 해결해 줬으면 좋겠고 저것도 좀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게 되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내가 너를 건져 준들 너가 바로 살겠냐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져달라고 할 때 꼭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건짐받은 후에 우리가 정결하게 돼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이 능력을 입혀주시는 것이 더 큰, 더 놀라운 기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갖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이 망한 자리에서 돌아와서 고국으로 돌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산다고 한다면 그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건져내 주셨다면 하나님의 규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을 힘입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의 기준으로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늘 어긋난 길로 걸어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게 불가능한 존재, 이게 앞길이 이게 별로 전도 유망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에, 세상 말로 말하면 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만져주시는 게 아니면 그냥 싹수가 노란 거예요. 우리는 가망이 없는 거예요. 그런 우리를 이 사망의 몸, 이 사망의 몸, 몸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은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이 아니라면 뭐 자기가 뭐 도를 닦고 자기가 무슨 공부를 하고 자기가 마음 공부를 하고 자기가 수양을 하고 뭐 돈을 많이 번다고 아니면 무슨 출세를 했다고 그래서 인생이 더 나아지겠냐? 그런 건 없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건져 주셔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새 인격으로 만들어 주실 때 그의 인생이 아름다워지는 것이고 정말 사랑도 할 수 있는 거고 용서도 할 수 있는 것이고 모든 어려운 환경에서 이겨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모든 삶에는 내 안에 성령의 법, 하나님의 법, 하나님께서 내 안에 찾아와 주셔서 눈이 열려져서 우리가 전날에 말씀을 받았습니다. 에스겔서 말씀 받, 받기를 주의 영이 우리를 들, 들어 올려 주실 때, 아, 이게 죄구나, 아, 이게 진리구나, 이걸 알듯이 우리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성령의 법으로 우리에게 서 주실 때 비로소 우리는 내가 사랑해야 될 분은 유일하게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구나, 사랑의 대상을 명료하게 알고 사랑해야 되는 순서도 아는 것이요. 어거스틴이 그런 말을 한 거 기억나시죠? 첫째, 하나님 사랑하고, 두 번째 사람을 사랑하고, 세 번째는 동물을 사랑하고, 네 번째는 식물을 사랑하고, 마지막에는 광물을 사랑해라. 그런데 요즘 세상이 다 뒤집어졌죠? 전부 다 뒤집어졌습니다. 개만 또 취급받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고 세상이 막 뒤집어졌습니다. 이게 눈이 열려져서 주님이 오셔서 이 사랑하는 순서도 쫙 바로 돼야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총입니다. 이것이 돼 있을 때 성경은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과 꼭 관계되어지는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가 안 돼 있어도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사람 많습니다. 교회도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교회에서 봉사도 하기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여러분이 성전에 출입도 하고 관계 속에서 봉사도 하고 관계 속에서 헌신도 하고 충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 드리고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도 받아야 되고, 찬송 드릴 때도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을 올려드려야 되고, 기도를 할 때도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셔야 되고, 여러분이 예물을 드릴 때도 하나님이 여러분이 드리는 예물을 열납해 주셔야 되는 거지. 여러분이 아무리 종교적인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관계없다고 한다면 그거는 자기가, 자기가 괜시리 힘쓰고 노력한 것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항상 성전에 오셔서 예배를 드릴 때도 하나님을 주목하기를 바랍니다. 믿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드리고, 믿음으로 말씀 받고, 믿음으로 관계 속에서 해야 됩니다. 우리는 왜 이 관계 속에서 해야 되느냐 하면, 마태복음 오 장을 보면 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부터 시작해서 팔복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팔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심령이 주님과 소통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복된 마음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읽으면 그런 마음 되기 위해서 많이 힘쓰고 애쓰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힘쓰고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분이 오셔서 우리 안에 와 주실 때 비로소 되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실 때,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그래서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우리들의 영토가 예수 안에 있을 때 그 마음도 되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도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안에 계셔 주실 때, 우리들의 삶의 영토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그렇게 돼 있을 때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 예수님과 관계없이 내가 앞으로 열심히 마음 공부해야지, 열심히 수련해야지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믿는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믿는 마음으로 하면 신앙이 빨라져요. 믿는 마음으로 하면 되는데, 믿는 마음으로 아니면 그렇게 외식하는 그런 신앙생활 하면 수십 년 신앙생활에도 생명의 법이 경험되어지지 않고 말씀의 법이 경험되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하면 금방 내 심령 가운데 성령의 법이, 말씀의 법이, 생명의 법이, 주의 마음이 느껴져 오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서게 되는 겁니다. 신약 성경의 절반을 기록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많이 당했지요. 매도 맞기도 하고 환난을 많이 겪었는데 특별히 그 중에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을 보면서 사람들이 조롱을 하기를, 당신이 뭐 복음을 전한다 그러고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다 그러고 막 그러더니 감옥에 들어갔네. 아이고, 너 얼마나 감옥에 들어갔으니까 너 인생 완, 완전히 그냥 끝장난 거야. 너 인생 완, 완전히 망한 거야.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잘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볼 때는 내가 감옥 안에 있는 것 같으냐? 여러분이 볼 때는 내가 어려운 환경 속에 있는 것 같으냐? 아니다. 나는 지금 여러분이 볼 때는 감옥 속에 있는 것처럼 보여도 나는 예수 안에 있다. 나는 예수 안에 있다. 할렐루야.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는 스스로 독립단위로 서 있는 게 아닙니다. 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안전한 예수 안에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토 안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 생활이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껍데기가 아니다. 나는 예수 안에 있고 예수가 내 안에 계시는 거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헌신, 충성, 봉사, 섬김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자기로 서서 섬김할 때는요, 언제나 교만하기도 하고요, 질투도 잘하고요, 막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섬김하면요, 교만함이 없어져요. 질투함도 없어져요. 예수님 안에 섬김하면 땀을 흘리면서 해도요, 좋은 거예요. 그 자체가 좋은 거예요. 주님이 기뻐서 하는 거예요. 주님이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런 행복을 누리면서 믿음 생활 해야지. 무슨 말씀인지를 몰라서 아멘 타이밍이, 여러분, 예수가 좋았어. 예수가 좋아서 춤추면서 성전에 출입하고 춤추면서 예배드리고 기뻐하며 예배드리고 그렇게 믿음 생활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렇게 우리 성도들을 이렇게 보면서 그래요. 아, 저분은 말이야. 아, 저분은 보면 참 멋있고 아름다워. 아, 저분은, 저분의 영토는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아. 근데 어떤 부분, 부분을 보면, 아, 좀 너무 안타까워. 안타까워. 막 그렇게 열심히 하고 막 이러는데도, 아, 저분은 영토가 예수님 밖에 있는 것 같아. 그럴 때는 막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의 영토가 예수 안에 있기를, 예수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예수님의 능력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성경을 보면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지요. 아브라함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처음에 믿음의 여정을 출발할 때 하나님이 그에게 발붙일 만한 땅도 허락지 않았다. 그러니까 요즘으로 하면 상거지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믿음의 여정길을 출발하고 난 다음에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아브라함의 삶은 뻗어나갑니다. 왜요? 처음에 출발은 초라하게 출발했지만 그의 믿음은 하나님 안에, 예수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그래서 욥기서 말씀대로 너의 처음은 미약했지만 나중은 창대하리라, 그런 말씀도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예수 안에서 자리 정하고 예수 안에 영토를 정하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삶에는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세우시고 든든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성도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도는 누구냐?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의 가지로 붙어 있는 거다. 성도가 행복한 것은 가지로서 행복입니다. 떨어지면, 잘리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주님이 나에게 오셔서 새 영을 주시면 전날에 느끼지 못했던 새로움이 늘 느껴오고, 이 새로움을 통해서 우리는 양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받기를 내가 친히 내 양떼를 먹이리라, 내 양을 내가 직접 먹이리라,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여러분이 주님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그렇게 살아갈 때에 여러분은 넉넉히 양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좋은 자녀가 어떤 자녀일까요? 전날에는 부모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부모님의 말씀에 늘 불순종하고 했는데 어느 정도 나이가 들다 보니 아, 부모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구나, 아버지의 마음이, 어머니의 마음이 이런 뜻이구나, 그렇게 헤아려서 어, 지낸다고 한다면 그 자녀에 대해서는 염려할 것이 하나도 없게 되는 줄 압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도 똑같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뭔지, 아버지의 뜻이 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이런 부분들이 더듬어서 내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법이 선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신앙생활은 쉬워지는 겁니다. 신앙생활이 그 다음은 어려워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분명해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딱 요약하면 뭐냐? 이, 이 에스겔서의 말씀에 몇 번이나 반복돼서 나오는 말씀이 뭐냐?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는, 즉 너희가 너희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삶을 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 관계 속에 있을 때 우리들이 가슴 속에 전해오는 내용이 뭐냐? 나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싶어. 나 이제 주님을 위해서 살고 싶어. 나는 이제 하늘 백성다운 그런 삶을 살고 싶어. 막 그 마음이 막 내 가슴으로 밀려올 때, 그럴 때 비로소 성도가 산 거지요. 그때 바로 성도가 뜻이 있게 되는 것이고, 그런 성도의 삶이 행복한, 행복한 삶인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싶다. 아멘. 그냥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부해도 괜찮습니다. 가난해도 괜찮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이 막 밀려올 때는, 그때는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 그런 마음이 밀려온다면 그때부터는 꼭 기도해라. 먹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싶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싶다. 이 마음이 들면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 마음이 들어오면 정욕을 위해서 살려고 구하는 것도 아니고 사리사욕을 위해서 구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 그럴 때는 전날에는 너가 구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마음껏 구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전날에는 너가 기도 안 했지만 지금부터는 너가 기도해라. 하나님의 법이 내 마음에 임하여 오셨을 때는 이제는 열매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속으로 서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헐벗고 굶주리고 배고프고 그렇게 돼 있지만 그는 주님께 뚜렷하게 속해서 뜻을 딱 정하고 이걸 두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용어 가운데 뼈, 뼈가 서 있다. 뼈, 뼈. 옛날에 양반이 뼈가, 뼈대가 있다. 이렇게 이런, 이런 말이에요. 내가 뼈가 있다. 성도들이 허물허물하는 게 아니고 성도들이 뼈 있게 살아야 된다. 고린도전서 이 장을 보면 신령한 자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거는 육에 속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육에 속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속했다, 주님께 속했다 이런 거예요. 요즘 우리 성도들이 우리가 이제 아이를 길러보면 겉으로는 우유를 먹고 겉으로는 잘 먹고 이래가지고 그랬는지 겉으로는 살이 포동포동 쪘는데 그냥 힘든 일을 시켜보면 뭐 그냥 조금만 하다가 그냥 해 이러면서 힘이 없어. 겉으로는, 겉으로는 포동포동 살찐 것 같은데 왜 못하느냐? 뼈가 약해, 뼈가 약해. 골다공증 들은 것처럼 뼈가 약해가지고 힘든 건 하면 금방 넘어져. 성도의 삶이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성도는 주의 말씀을 받고 주님 앞에 속하고 주께 다스림을 받고 뼈가, 뼈대가 있어야 된다. 뼈 있는 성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중심이 날 위해서 십자가 달리시고 날 위해서 죽으시고 날 위해서 부활하신 그 주님을 믿는 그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뚜렷한 마음으로 주님을 향해서 뼈 있는 삶으로 여러분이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보면은 하와는 아담의 뼈로 만들어졌다고 그래서, 그러니까 아담의 뼈로 만들어진 그 여자는 말이에요, 아, 먹음직도 하고 보음직도 하고 뭐 이렇게 막 탐스럽다 이래가지고 따먹고 금방 금방 넘어지고 말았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런 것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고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살로, 예수 그리스도로 만들어진, 예수의 뼈로 만들어진 자가 성도이다. 예수님의 뼈로 만들어진 자가 성도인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뼈가 가자는 대로 가야지 살이 가자는 대로 가면 안 된다. 뼈대 있는, 할렐루야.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그의 세 친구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풀무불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배신할 수가 없다. 우리 하나님을 뚜렷하게 섬기, 섬기겠다. 그리고 사자굴에 던져졌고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주신 이유는 뭐냐? 그들이 뼈 있게 살았기 때문이다. 뼈다구가 있다. 뼈다. 뼈다구가 있다. 뼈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외적으로 화려하고 외적으로 어떤 이런 거 자꾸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중심이 약해지고 뼈가 약하고, 우리가 그런 성도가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 속해서 질서가 있고 주님께 속해서 은혜 안에 강한 자가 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말씀을 많이 읽고 기도도 많이 하고 내가 뼈 있게 살아야지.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지. 뭐 돈 몇 푼에 믿음 팔아먹고 우리가 말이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성도로서 신앙생활하는데 말 몇 마디에 푹 넘어지고 말이지 뭐 시험 들었네 뭐 이래서는 안 된다. 중심 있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중심이 있는 믿음 생활 되기를 원합니다. 그 중심 있는 믿음 생활을 위해서 어, 이, 이 선지자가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전해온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구해야 됩니다. 그거는 다른 게 구하는 게 아닙니다. 말씀대로 끝까지 살아낼 수 있도록 그걸 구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